안녕하세요. 수익은 왕이다 TV의 복리입니다. 이 영상은 5월 2일 화요일 오후 2시 55분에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해외 증시 어제 마감된 걸 보면 이 삼각 깃발형 상단 저항대 살짝 터치하고 약보합으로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미국 증시 현재 특별한 악재는 없기 때문에 5월 10일경 물가지수 나오는 날을 기점으로 해서 이 삼각 수렴형을 돌파해서 전고점 13,100포인트까지 갈 것으로 일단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 10일경에 이제 미증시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좀 명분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국내 증시 보시면 코스닥은 그때 지난주에 급격한 하락이 나온 후에 하단 지지선에서 더 밀리지는 않고 일단은 오늘 양봉이 나오고 있어요. 이유는 오늘 개인들이 이제 한 6,100억 정도 팔고 있는데 모처럼 외국인이 코스닥도 1,200억 매수하고 코스피는 2,800억 순매수, 그리고 기관도 한 2,300억 매수를 하면서 올라가는 좋은 모습이에요. 지금 개인 신용잔고가 19조 7천억까지 내려왔지만 조금 더 낮아져야 하기 때문에 외국인 기관이 살 때 개인이 던진다는 것은 아주 좋은 그림이다. 수급상으로 나쁘지 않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업종이 급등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시총 상위주 중에서는 아직 주도 섹터가 나오지 않았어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아직 미증시가 본격 마이크론이 상승할 때 이제 그때를 기다리고 있어서 지금 HPSP를 오늘 관심 종목으로 추가했는데 1파, 2파하고 3파짜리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증시가 올라가면 같이 갈 수 있으니까 HPSP를 오늘 관심 종목에 추가했습니다. 제가 향후 먹거리는 반도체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2차전지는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오전에 오르다가 다시 밀리죠. 그래서 오늘 저가주, 2차전지 저가주는 오르고 있지만 이제 시세는 거의 다 했다라고 보고 있고, 바이오 제약은 여전히 약세예요. 그냥 바이오니아만 예전에 저희가 매매했던 종목인데 이것이 이제 바이오니아가 한 4일 동안 40% 넘게 급등을 해서 좀 아쉽긴 한데, 이제 그 몰을 오픈을 했다는 뉴스가 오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21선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재료는 나왔으니까 여기서 더 가긴 힘들고 이제 매도 관점으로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소형 섹터에서는 원래는 희토류 관련주들이 미중 분쟁 관련주였는데 테슬라가 페라이트 사용한다고 말하면서 이제 페라이트 테마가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삼화전자가 오늘 또 상한가를 가서 내일 하루 거래가 정지되고, 이지도 다 이 희토류 관련 종목들이 다 추세가 무난하다고 했는데 오늘 가벼운 이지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다음에 유니온 머티리얼즈도 오늘 추가 시세가 났는데 제가 3일째 보유중인 유니온은 그렇게 시세가 크게 안 나고 있죠. 그렇지만 60분봉을 보시면 1파, 2파에서 이제 하락 추세를 여기서 이제 되돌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4일간 이격도 조정을 잘 끝냈기 때문에 내일 삼화전자가 거래 정지가 하루 됐을 때 이제 예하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치고 나가냐가 중요한데, 제가 봤을 때는 유동 주식수가 적고 그동안 이제 그 삼화전자와 함께 대장주 역할을 했던 유니온이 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또 거래량 그렇게 많지 않고 약세지만 내일은 한번 기다려 볼 만하다. 약간 이런 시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번 주는 FOMC 회의도 있고 또 금요일 날에 새벽에 또 애플, 미국 시총 1위 애플 실적이 나와요. 그래서 이번 주는 여전히 지금 강세 흐름 가지고 가고 있는 희토류 테마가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요. 이제 다음 주에 FOMC 전후로 해서는 나스닥이 이제 위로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때는 hpsp 반도체 관련주 저점 매수 한번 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네옴시티에서 한미글로벌도 지수만 받쳐주면 이것도 눌림목에서 한번 매매해볼 자리라고 보여져요. 위치가 이제 바닥에서 탈피하고 N자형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전략을 다시 정리하면 일단 유니온 승부는 계속 이어가 보자. 내일 이제 다른 이제 삼화전자가 쉴 때 다시 시세가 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그래서 이번 주는 금요일도 휴장이니까 이제 수, 목은 유니온으로 계속 승부를 보고, 다음 주에는 이제 반도체나 네옴시티 또는 이제 엔터도 흐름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제 엔터 아니면 이제 현대건설기계, HD 현대 인프라코어 있거든요. 이런 종목들도 수급이 괜찮게 붙고 있어요. 근데 제일 좋게 보는 거는 일단은 저점이라는 메리트가 있어야 되니까 HPSP를 가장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여기서 21선에서 돌아 나가는 자리만 잘 찝는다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위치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좀 수익을 기대해 볼 만하다. 일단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유니온은 오늘 약하지만 내일까지 흐름을 볼 생각이고요. 스탑 로스는 8,500원으로 수정을 했었는데 어느 정도 돌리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8,800원으로 수정을 하고 볼 생각입니다. 그 정도로 시황을 이해하시고 대응하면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오늘 개인이 파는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지수는 오르는데 메이저들이 사주는 원래 이런 식의 패턴이 제일 좋거든요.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알림 신청, 구독 신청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오후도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오전 8시에 미국장 마감 시황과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